매부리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장대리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바로 경기도에서 가장 핫한 동네죠. 경기도 화성시 동탄에 나와 있습니다. 왜 제가 이곳에 나와 있냐면 요즘 호갱노노 실검 1위에서 내려올 생각이 없는 가장 핫한 단지, 분양을 앞두고 있는 단지가 바로 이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화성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입니다.
서울 분들은 동탄? 그래봤자 경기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동탄역 롯데캐슬 전용면적 84제곱이 최근에 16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비교를 위해서 서울의 주요 단지들 시세를 요즘 말씀드려보면 왕십리 뉴타운 센트라스 같은 면적이 14억 9천만 원, 강동구 고덕그라시움이 16억 원에 최근에 거래가 됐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여기 이곳 뒤로 웬 허허벌판이냐 생각하실 텐데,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이동읍 그리고 남사읍 경계 어느 부근에 있는 곳입니다. 제가 왜 이곳에 나와 있냐면 아마 드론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을 텐데, 바로 삼성전자가 300조 원 규모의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고 한 예상지입니다.
올해 3월에 제드래곤이 무려 300조 원을 들여 반도체 클러스터를 용인에 짓겠다고 발표를 했죠. 이 소식에 근처 아파트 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계약을 했던 분들도 계약을 파기하고 다시 팔아도 이득일 정도였어요. 계약을 파기하면 계약금의 배 이상을 배상해줘야 되는데 집값이 20에서 30% 이상 오르니까 그렇게 해도 이득이었던 겁니다. 300조짜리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용인 남사읍 동탄 바로 옆입니다. 거기에 삼성전자 화성 기흥 캠퍼스도 있죠. 뿐만 아니라 요즘 뉴스에서 많이 접하실 텐데 삼전 멱살 잡고 깡패짓 하는 이른바 슈퍼을 기업이라고 불리는 ASML 있죠. ASML도 동탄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삼성전자 직원들 많은 동네의 특징이 뭐다? 바로 구매력. 삼성전자 평균 연봉이 무려 1억 3,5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엄마 아빠 둘 다 삼전 다니면 연봉이 2억은 훌쩍 넘는 거예요. 아빠 골프채 사고 엄마 명품백 사려면 쇼핑몰도 있어야겠죠. 롯데백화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이케아 등이 가까이에 있어요. 아쉬운 거는 에루샤 중에 샤밖에 없다는 거. 그거 아시나요? 올해 화성시가 전국 시군구 중에서 재정자립도 1위를 기록했습니다. 무슨 뜻이냐? 그만큼 세금이 많이 걷힌다는 뜻이죠. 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들 전입 인구도 1위예요. 그러면 이전에 누가 1위였냐? 머릿속에 바로 떠오른 그곳 있으시죠? 서울시 강남구였습니다. 무려 강남구를 제치고 1위를 기록한 겁니다. 삼성전자 반도체 클러스터 들어오고 저출산 시대에 애 키우기 좋고 GTX까지 들어온다. 이 정도면 거의 open book test 수준이죠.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단지, 바로 제가 지금 나와 있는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입니다. 이름이 무려 16글자인데 택시 부르기 좀 힘들 것 같아요. 너무 기니까 제가 그냥 막 부르겠습니다. 동탄 레이크파크, 많은 분들이 관심 갖는 이유가 바로 분양가 상한제 단지이기 때문이에요. 이 단지는 민참공, 민간 참여형 공공분양으로 지어지는 단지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라가 땅을 대고 민간 건설사가 아파트를 짓는 구조예요. 나라 땅에서 짓기 때문에 분양가 함부로 올리지 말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근데 분상제 이꼴 뭐다? 바로 시세 차익이죠. 분양가가 낮으면 낮을수록 높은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 아직 공식적으로 분양가가 발표는 안 났어요. 시장에서 들리는 얘기로는 전용면적 84 기준으로 5억 원대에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주변에 한번 시세를 살펴봤는데 위쪽에 있는 더 레이크시티 부영 4단지가 최근에 같은 면적 실거래가가 9억 2천만 원, 또 5단지 바로 옆에 있는 거는 7억 원 중반대였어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요게 당첨되면 못해도 2억 원 이상대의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도뿐만 아니라 수도권 거주자라면 모두 신청이 가능해서 경쟁률이 정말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세 차익이 큰 만큼 경쟁률도 높을 텐데 저도 한번.
다들 열심히들 산다 정말.
이 단지는 공공분양인데 공공물량과 민영물량이 섞여 있어요. 쉽게 말하면 국민주택이냐 아니냐로 나뉩니다. 전용면적 8호제곱 이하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으로 분류가 돼서 청약 자격 당첨자 선정 기준이 다릅니다. 8호제곱 이하인 국민주택은 청약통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많이 납입한 순서대로 당첨이 됩니다. 반대로 그 이상인 민영주택 같은 경우에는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니까 수도권 사시는 여러분들 모두 희망이 있긴 있습니다. 입지와 교통 이야기도 살펴봐야겠죠. 동탄은 GTX 호재를 톡톡히 보는 지역입니다. GTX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GTX 그거 어느 천년에 들어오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내년 상반기야. GTX-A 동탄 수서 구간은 내년 상반기 운행이 예정돼 있습니다. 착공이 아니고 운행입니다. 동탄 레이크파크의 입지는 사실 동탄 내에서 그리 좋은 편은 아닙니다. 호수공원과 거리도 애매하고 동탄역은 한참 더 멀죠. 그래도 다행인 건 단지 가까운 곳에 역으로 연결되는 트램이 지어질 예정이에요. 물론 내년 착공 예정입니다. 신도시답게 근린공원도 바로 붙어 있어요. 그리고 초중고도 단지와 바로 붙어 있어서 5분 안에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 말로 공세권, 학세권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동탄 레이크파크 자연앤 이편한 세상 알아봤습니다. 원래 모집 공고가 14일에 나올 예정이었는데 조금 연기가 됐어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만큼 하루빨리 모집 공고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다려서 그런 건 아니고요. 모쪼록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